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예루살렘의 멸망에 대해서 계속해서 예언하고 하시는 말씀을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유다 백성들은 이미 일 차와 이 차에 걸쳐서 바벨론 공격을 받았고 에스겔을 포함한 많은 사람들이 이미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와 있습니다. 저들은 매일같이 자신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갈 날만 기다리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 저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이제 예루살렘이 무너지고 남은 백성들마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올 것을 예언하게 하셨습니다. 이럴 때에 이 말을 듣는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아주 버리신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러나 이렇게 하시는 것은 유다 백성들을 회복시키시기 위함입니다. 저들의 마음이 너무 완악해서 그렇게까지 하지 않으면은 저들이 돌아서지를 않기 때문입니다. 마치 심하게 병든 사람에게 독한 약을 쓸 수밖에 없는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죄에 심하게 물든 이 남유다 백성들을 고치시기 위해서 바벨론의 침공과 예루살렘의 멸망과 바벨론 포로 생활이라는 아주 독한 약을 쓰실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에게 꼭 필요한 것은 어떤 경우에라도 하나님께서 그를 끝까지 붙드신다라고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을 붙고 붙잡고 믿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노예로 산 것이 사백삼십 년이나 되어서 더 이상 소망이 없어 보였지만 하나님께서 저들을 애굽에서 나오게 하셨습니다. 다니엘의 세 친구가 풀무불에 던져져서 살 소망이 없어 보였지만 하나님께서 저들의 머리카락이 하나도 타지 않게 하셨습니다. 다니엘이 사자굴에 던져져 죽은 것과 다름이 없었지만 하나님께서 사자를 얌전하게 만드셨습니다. 세상을 창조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에게는 상황은 절대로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사람이 하는 일이라면 상황에 따라서 소망이 없을 수도 있겠지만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은 언제나 소망이 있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역사하실 수 있기 때문에 그분이 하나님입니다. 무너진 예루살렘이 회복되게 하실 수 있고 포로로 끌려온 유다 백성들이 돌아가게 하실 수 있고 유다 백성들을 붙잡고 있는 이방 나라의 왕을 바꾸거나 그 마음을 바꾸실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끝까지 믿고 하나님께서 하실 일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인 사 장은, 오 장은 이제 사 장의 내용에 이어지는 말씀으로 볼 수 있습니다. 사 장에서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에게 시각적인 예언을 하게 하셨습니다. 먼저 토판에 예루살렘 성을 그리고 그 주위에 적군이 에워싸고 적군이 성벽을 오르기 위해 사다리를 세우고 흙으로 언덕을 쌓고 공성퇴를 만들어 성문을 공격하고 철판 방어벽을 세운 그런 그림을 그리게 하셨습니다. 이방 나라가 이스라엘을 공격하는 그림을 그리게 하신 것입니다. 두 번째 시각적 예언은 삼백구십 일 동안 좌측으로 누워 이스라엘의 죄를 담당하게 하고 사십 일 동안은 우측으로 누워서 유다의 죄를 담당하게 하고 에스겔의 몸을 줄로 동여매 꼼짝 못하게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시각적 예언은 여러 잡곡으로 떡을 만들어 먹는데 인분으로 불을 피워 구워 먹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 모든 시각적 예언들이 장차 이스라엘이 당하게 될 고난과 수치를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본문에서 또 다른 시각적 예언을 보여주게 하셨습니다. 일 절과 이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너 인자야, 너는 날카로운 칼을 가져다가 삭도로 삼아 내 머리털과 수염을 깎아서 저울로 달아 나누어 두라. 그 성읍을 에워싸는 날이 차거든 너는 터럭 삼분의 일은 성읍 안에서 불사르고 삼분의 일은 성읍 사방에서 칼로 치고 또 삼분의 일은 바람에 흩으라. 내가 그 뒤를 따라 칼을 빼리라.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에게 날카로운 칼을 이 삭도로 삼아서 그의 머리털과 수염을 깎으라고 하셨습니다. 여기 말하는 삭도의 히브리어 단어는 이발사가 사용하는 칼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에스겔은 제사장입니다. 레위기 이십일 장 오 절에 제사장은 머리털을 깎아 대머리 같게 하지 말며 자기의 수염 양쪽을 깎지, 깎지 말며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머리털과 수염을 깎으라 라고 하시는 겁니다. 제사장으로서는 할 수 없었던 당시의 일입니다. 팔레스타인 사람들은 수염을 길게 기릅니다. 그래서 머리털과 수염을 깎으면 그 양이 상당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깎은 머리털과 수염을 저울로 달아서 그것을 셋으로 나누라고 하셨습니다. 그랬다가 예루살렘 성읍이 에워싸는 날이 차거든 이방 나라가 공격해서 저들을 이제 에워싸고 포위할 때에 삼분의 일을 성읍 안에서 불사르고 삼분의 일은 성읍 사방에서 칼로 치고 삼분의 일은 바람에 흩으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나면 하나님께서 그 뒤를 따라 칼을 빼겠다라고 하셨습니다.
이 같은 상징적 행위를 통해서 장차 이스라엘이 당할 일을 예언하게 하신 것입니다. 삭도는 바벨론의 공격을 말한다고 할 수 있고, 머리털과 수염은 예루살렘을 말하는 것을 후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머리털과 수염을 저울에 달아 잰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저들의 죄의 무게를 잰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즉흥적 감정에 따라서 지금 화를 내시는 것이 아니라 저들의 죄의 경중에 따라 하나님 진노하시는 겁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이방 민족을 동원해서 저들을 징계하십니다. 오늘날에도 예수 믿는 자들이 범죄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예수 믿지 않는 자들을 사용해서 예수 믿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는 징계를 내리곤 하십니다. 예수 믿는 자가 예수 믿는 자에게 부끄러움을 당하는 것보다도 예수 믿는 자가 예수 믿지 않는 자에게 부끄러움을 당하는 것은 더 창피한 일입니다. 죄를 짓고도 깨닫지 못하는 자들을 부끄러움을 당하게 해서 정신을 바짝 차리게 하시는 것입니다. 머리털과 수염의 삼분의 일을 성읍 안에서 불사른다는 것은 예루살렘 성이 이 바벨론 군대의 포위를 당해서 성 안에서 굶주림과 질병으로 죽는 것을 말하고, 머리털의 수염, 수염의 삼분의 일을 성읍 사방에서 칼로 친다는 것은 바벨론 군대의 공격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는 것을 말하고, 머리털과 수염의 삼분의 일을 바람에 흩은다라고 하는 것은 겨우 목숨을 부지한 자들이 사방으로 도망친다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뒤를 따라 칼을 뺀다라고 하는 것은 목숨을 부지하여 도망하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뒤따라가 죽이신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유다 백성들이 철저하게 심판받을 것에 대해서 예언하게 하셨습니다. 저들이 결코 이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같이 심판하시는 이유는 어떻게 해서든 저들을 지금 고치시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삼 절과 사 절 다 함께 읽겠습니다. 너는 터럭 중에서 조금을 네 옷자락에 싸고 또 그 가운데에서 얼마를 불에 던져 사르라. 그 속에서 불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로 나오리라. 터럭 중에서 조금을 옷자락에 싼다는 것은 예루살렘 거민 얼마를 죽임을 당하지 않게 보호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들을 심판하셔도 저들을 완전히 멸하시지 않고 얼마를 남기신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 얼마를 불에 던져 살으라 하셨습니다. 남은 자들이라고 다 안전한 것이 아니라 그들 가운데서도 죽임을 당하는 자들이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 아직 내가 살아있다고 나는 됐네 라고 마음 놓고 있을 것이 아니라 끝까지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말씀 순종할 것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오 절과 육 절 말씀 다 함께 읽겠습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이르시되 이것이 곧 예루살렘이라. 내가 그를 이방인 가운데 두어 나라들이 둘러 있게 하였거늘 그가 내 규례를 거슬러서 이방인보다 악을 더 행하며 내 율례도 그리함이 그를 둘러 있는 나라들보다 더하니 이는 그들이 내 규례를 버리고 내 율례를 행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하나님께서는 유다 백성들이 이와 같은 심판을 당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유다 백성들을 이방인 가운데에 두어 나라들이 둘러 있게 하셨다라고 하셨습니다. 유다 백성들로 하여금 저들이 하나님께 순종하여 하나님의 백성임을 주위에 있는 이방 나라들에게 보여주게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저들 나라를 마치 제사장 나라처럼 사용하시고자 하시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들은 이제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을 통해서 이방 나라들에게 하나님 섬기는 모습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그러나 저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거슬러 이방인보다 악을 더 행했고 하나님의 율례를 지키지 않는 것이 이방 나라보다 더하다고 했습니다. 저들이 하나님의 규례를 버리고 하나님의 율례를 행하지를 않았습니다. 누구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할 저들이 이방인들보다도 더 거역하였습니다. 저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방 나라들 앞에서 오히려 하나님을 욕되게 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저들을 심판하시되 이방 나라들을 통해서 심판하겠다라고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날에도 예수 믿는 자들을 세상의 소금과 빛으로 세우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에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만일 예수 믿는 자가 소금으로서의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면 아무 쓸데없어 밖에 버려져 세상 사람들 발에 밟히는 신세가 되고 맙니다. 세상 사람들이 예수 믿는 자를 오히려 손가락질하며 욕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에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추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하셨습니다.
예수 믿기 때문에 오히려 더 착한 행실을 보여야 하고, 그렇게 하여서 다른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보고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믿는 중매자 역할을 하게 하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이 목적으로 하나님께서 유다 나라도 이방 나라들 가운데 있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유다는 도리어 이방 나라들에게 하나님을 거역하는 그런 삶을 보여주고 있었던 것입니다. 칠 절로 구 절입니다. 다 함께 읽습니다. 그러므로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 요란함이 너희를 둘러싸고 있는 이방인들보다 더하여 내 율례를 행하지 아니하며 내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너희를 둘러 있는 이방인들의 규례대로도 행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나 곧 내가 너를 치며 이방인의 목전에서 너희에게 벌을 내리되 네 모든 가증한 일로 말미암아 내가 전무후무하게 네게 내릴지라. 남유다의 요란함이 저들을 둘러싸고 있는 이방인들보다 더하다라고 했습니다. 저들이 하나님의 율례를 행하지 않고 하나님의 규례를 지키지 않고 저들을 둘러싸고 있는 이방인들의 규례대로도 행하지를 않았다라고 하셨습니다. 남유다 백성들의 삶이 이방인들의 삶만도 못했던 겁니다. 마치 예수 믿는 자들이 하나님의 법은 말할 것도 없고 세상 법도 지키지 않을 때 그 얼마나 그 모습이 추해 보이는가 하는 것에 대해서 상상할 수 있습니다. 오늘날에도 타락한 종교인들이, 종교인들의 삶이 이방인들의 삶보다도 더 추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성직을 이용해 돈을 모으는 사람도 있는가 하면 자식에게 교회를 사업체 물려주듯 물려주려고 하는 이런 편법을 사용하는 사람들도 있고, 또 그 자리를 이용해 어떤 명예를 누리려고 하는 자들도 있는데, 이런 사람들을 보면 정말 세상 사람들도 겁이 나서 하지 못한 일을 서슴치, 서슴치 않고 하는 것을 볼 때 경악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 이처럼 잘못된 종교는 오히려 사람들을 더 심하게 망가뜨립니다. 아예 종교 없는 사람보다도 종교라는 이름 갖고 더 심하게 부패되게 합니다. 남유다가 그 정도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남유다에 대하여 벌을 내리시기를 전무후무하게 내리시겠다라고 하셨습니다. 유다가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할 때에 그 참상이 역사상 유례를 찾아보지 못할 정도로 아주 참혹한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얼마나 처참한지에 대하여 그 다음 절에 이렇게 소개합니다. 십 절입니다. 그리한즉 내 가운데에서 아버지가 아들을 잡아먹고 아들이 그 아버지를 잡아먹으리라. 내가 벌을 네게 내리고 너희 중에 남은 자를 다 사방에 흩으리라.
아버지가 아들을 잡아먹고 아들이 아비를 잡아먹는다면 더 이상 말할 것도 없습니다. 정말 극악의 최악 가운데 마지막까지도 온 것입니다. 근데 실제로 예루살렘이 멸망하기 전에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예루살렘을 포위하고 식량의 보급로를 차단해서 저들이 기근에 굶주릴 때 그런 양상들이 보이기도 했습니다. 이것이 모두 저들이 하나님을 거역했기 때문에 벌어지는 일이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거역한 죄의 대가가 얼마나 무서운가 하는 것에 대하여 말하고 있습니다. 십일 절과 십이 절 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모든 미운 물건과 모든 가증한 일로 내 성소를 더럽혔은즉 나도 너를 아끼지 아니하며 긍휼을 베풀지 아니하고 미약하게 하리니 너희 가운데서 삼분의 일은 전염병으로 죽으며 기근으로 멸망할 것이요 삼분의 일은 너희 사방에서 칼에 엎드러질 것이며 삼분의 일은 내가 사방에 흩어버리고 또 그 뒤를 따라가며 칼을 빼리라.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삶을 두고 맹세한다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반드시 이루어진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거역하였을 뿐만 아니라 모든 미운 물건과 가증한 일로 하나님의 성소를 더럽혔다라고 했습니다. 모든 미운 것은 우상을 말하고 가증한 일은 우상 섬기는 일을 말합니다. 저들이 우상을 섬기기를 하나님의 성소에 우상을 갖다 놓고 그, 그 성소에서 우상을 섬기기까지 했습니다. 세상 사람들도 이방 종교인들도 감히 하지 못하는 일들을 이 남유다 백성들이 서슴지 않고 그런 일들까지도 했던 겁니다. 이럴 때에 하나님의 마음이 얼마나 얼마나 속상했는가 하는 것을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저들 가운데 삼분의 일은 전염병이나 기근으로 죽을 것이고 삼분의 일은 칼에 죽을 것이고 삼분의 일은 도망하는, 도망하는 중에 죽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 절에서 에스겔에게 명하셨던 것을 이제 다시 반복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삼 절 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와 같이 내 노가 다한즉 그들을 향한 분이 풀려서 내 마음이 가라앉으리라. 내 분이 그들에게 다한즉 나 여호와가 열심으로 말한 줄을 그들이 알리라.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노가 있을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노가 다하고 그들을 향한 분이 풀려서 마음이 가라앉을 것이다 라고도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진노하시지만 그 진노의 끝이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진노의 끝이 있다는 것은 하나님의 진노의 목적이 멸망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 분이 그들에게 다한즉 나 여호와가 열심으로 말한 줄을 그들이 알리라 라고 했습니다. 여기에 열심이라는 단어는 다른 곳에서는 질투라는 단어로 번역되기도 한 단어입니다. 질투는 다른 편에서 보면 사랑의 모양이기도 합니다. 저들이 하나님의 진노 후에 하나님께서 저들에게 진노하신 이유가 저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이다라는 것을 저들이 후에는 알게 될 것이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십사 절과 십오 절 다 함께 읽습니다. 내가 이르되 또 너를 황무하게 하고 너를 둘러싸고 있는 이방인들 중에서 모든 지나가는 자의 목전에 모욕거리가 되게 하리니 내 노와 분과 중한 책망으로 네게 벌을 내린즉 너를 둘러싸고 있는 이방인들에게 내가 수치와 조롱거리가 되고 두려움과 경고가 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러나 그 진노가 다하기 전까지는 너를 황무하게 하고 너를 둘러싸고 있는 이방인들 중에서 모든 지나가는 자의 목전에서 모욕거리가 되게 하겠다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 할 저들이 도리어 모욕거리가 되어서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존재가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내 노와 분과 중한 책망으로 네게 벌을 내린즉 너를 둘러싸고 있는 이방인들에게 내가 수치와 조롱거리가 되고 두려움과 경고가 되리라 라고 했습니다. 저들에 대한 심판을 통해서 이방인들이 놀라서 경고를 받게 사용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저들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이방인을 사용한 게 아니라 이방인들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유다 백성들을 사용하실 만큼 저들이 엄청난 죄악에 빠져 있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십육 절과 십칠 절 다 함께 읽습니다. 내가 멸망하게 하는 기근의 독한 화살을 너희에게 보내되 기근을 더하여 너희가 의리하는 양식을 끊을 것이라. 내가 기근과 사나운 짐승을 너희에게 보내 외롭게 하고 너희 가운데에 전염병과 살육이 일어나게 하고 또 칼이 너희에게 임하게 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나님께서는 멸망하게 하는 기근의 독한 화살로 저들의 양식을 끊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또 기근과 사나운 짐승을 보내 외롭게 하고 전염병과 살육이 일어나게 하고 칼이 저들에게 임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 앞에 말한 모든 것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다른 비유로 말하는 것입니다. 기근과 사나운 짐승을 보내 외롭게 한다는 것은 저들이 성에 갇혀서 식량이 끊어지고 저들이 기근 가운데 굶게 된 것을 말하고, 또 전염병과 살육이 일어나게 된다는 것은 저들이 공격을 받아 많은 죽임을 당하는 것을 말하고, 칼이 저들에게 임하게 한다는 것은 저들이 도망갈지라도 결국 저들은 죽임을 당할 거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무섭게 심판하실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저들 그냥 심판하시면 될 걸 왜 이와 같이 자꾸 예언하게 하시는 것입니까? 에스겔을 통해서 일 장에서부터 계속해서 마지막 장까지 하나님 예언하고 또 예언하고 예언하십니다. 예언하시는 이유가 무엇이냐는 겁니다. 그것은 저들을 아직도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저들이 망하기를 바라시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만일 망하기를 바란다면 그냥 심판해 버리면 됩니다. 심판하고 저들이 망하거나 말거나 이 상관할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저들을 심판하실 것을 예언하시는 것은 저들을 구원하시고자 하는 것이고 저들을 그만큼 사랑하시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들에게 몹시 화를 내시는 것은 저들을 몹시 사랑하신다는 겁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마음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자녀된 우리를 결코 버리지를 않으십니다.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할 수 있는 그 많은 표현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자녀라는 표현을 골라서 사용하셨습니다. 부모와 자녀는 어떤 경우에도 끊어질 수 없는 관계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독생자 예수님을 구주로 보내셨다는 것은 결코 우리를 버릴 수가 없고 우리와 끊어질 수가 없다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제가 설교를 준비하다가 찬송이 하나가 생각이 났습니다. 참 좋은 찬송인데 자주 부르지 않는 찬송입니다. 혹 여러분의 어떤 분은 처음 불러보는 분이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 근데 그 가사가 너무나 좋습니다. 하나님께서 결코 나를 버리시지 않는다 라고 하는 것을 하는 찬송인데, 제가 먼저 한번 일 절을 부른 다음에 여러분이 다시 일, 이, 삼 절을 함께 좀 부르면서 가사를 좀 음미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이 세상의 친구를 나를 버려도 나를 사랑하는 이 예수뿐일세. 예수 내 친구 날 버리지 않네. 온 천지는 변해도 날 버리지 않네. 여러분 찬송 참 좋지 않습니까? 우리 함께 좀 불러보시 일, 이, 삼 절을 이렇게 이어서 부르겠습니다. 같이 한주.
이 세상의 친구들 나를 버려도 나를 사랑하는 이 예수뿐일세. 예수 내 친구 날 버리지 않네. 온 천지는 변해도 날 버리지 않네. 검은 구름 덮이고 광풍 일어도 예수 나의 힘되니 겁낼 것 없네. 예수 내 친구 날 버리지 않네. 온 천지는 변해도 날 버리지 않네. 괴로운 일 당해도 낙심 말아라. 영원하신 주 능력 나를 붙드네. 예수 내 친구 날 버리지 않네. 온 천지는 변해도 날 버리지 않네. 이 가사를 기억하시면서 여러분의 고백으로 삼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할 때에 우리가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지 않고 오히려 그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느낄 수 있기를 위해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징계를 통해 오히려 우리가 죄를 깨닫고 하나님을 더욱더 가까이 하게 될 수 있기를 위해 기도하기를 바라고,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를 결코 버리시는 하나님을 우리도 하나님을 꼭 붙잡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때때로 우리의 삶 속에 어려움이 있고 또 우리 삶 속에 참 힘든 일들이 있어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결코 우리를 버리지 않고 놓지 않으시는 참 좋으신 하나님인 것을 분명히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아무리 힘든 가운데서도 그 속에서도 하나님의 사랑을 느낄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시고, 하나님, 혹 하나님이 징계를 하신다 할지라도 그 징계를 통해서 우리의 잘못을 깨닫고 죄를 깨닫고 하나님께 회개하면서 하나님을 더욱더 가까이 하게 되는 그런 사랑의 기회로, 하나님의 축복의 기회로 삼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를 결코 버리시는, 버리지 않는 하나님을 우리도 하나님을 꼭 붙잡게 하여 주시고, 우리 하나님, 하나님 앞에 가는 그날까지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 하나님 놓지 않고 하나님 꼭 붙잡으면 하나님은 나를 버리지 않으신다는 분명한 확신 가운데 하나님 찬양하며 사랑 고백하며 하나님 앞에 정말 영광 올려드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 다 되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사랑하심을 감사합니다. 비록 우리의 삶 가운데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 한순간도 우리를 잊지 않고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그 속에도 담겨 있음을 우리로 깨달아 알게 하시고 또 느낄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를 때로 징계하신다 할지라도 그 징계를 통해서 나를 고치시고 나를 회개하시고 나를 바로 끌어가시는 우리 하나님의 사랑이 그 속에 있는 것을 알고 그 징계를 통해 오히려 하나님을 더욱더 가까이 하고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고 붙잡고 사랑하게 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를 결코 버리지 않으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끝까지 하나님 앞에 가는 그날까지 어떤 경우에도 놓지 않고 꼭 붙잡는 우리들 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